혼자 떠드니까 이해하세요.
네.
유튜브 하니까. 오늘은 이제 강원 향호에서 오셔갖고 우리 아빠가 또 강원도 분이니까 내가 특별히 또 강원도 좋아하잖아요. 내가 강원도.
강원도 좋긴 하죠.
강원도. 군대 가면 매 맞는 사람 1순위. 강원도, 충청도, 경기도, 서울. 그러니까 부산하고 이 부산 애들하고 경상도 애들하고 전라도 애들이 아주 그냥 단합을 해서 그냥 아, 너 어디야? 서울인데요. 그럼 이제 때리고 너 어디야? 강원도인데 하면 넌 잘 걷다가 그냥 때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야, 내가 이렇게 멍청한 놈인가 내가 한번 생각해봤어요. 곰곰이. 멍청한 게 아니라 안 알려주고 때리는데 사람 아주 잡아요, 아주 그냥. 예, 좀 찍어주세요. 잠깐만요. 이게 내가 내 자신이 멍청한 줄 알았어. 멍청한 게 아니라 안 알려주고 때린 거, 안 알려주고 그냥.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. 때리기 좋지. 안 알려주니까. 때리고 싶었는데. 좀 계세요?
계속 들고 있어요?
예, 예, 조금만요.
이거 노동인데?
예.
이거 보통 노동이 아닌데? <laughs>
곧 끝나갑니다. 요것도 바꿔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컴퓨터예요.
그게 뭐예요? 아, 예, 컴퓨터.
그러니까 이것만 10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 얘기하지만은 예, 새 거잖아요.
그거는 새 거죠?
내가 많이 받는 게 아니에요. 공임 들어가죠. 공임 10만 원, 컴퓨터 10만 원, 내비 10만 원, 30. 아저씨!
잠깐만 소변 좀 보고요.
일로 바짝 붙여요.
아, 예, 예.
아, 소변 보신다고요? 예, 빨리 오세요.
예, 금방.
빨리 오세요. 이 직진, 아, 이쪽으로 가세요. 이쪽으로. 예. 저러고 이제 안 올까봐 그랬죠. 저분도 서울 사람이네, 목소리가. 서울 경기도들은. 자,
요즘은 뭐 서울 사람들, 우리 나이 때는 별로 없어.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이지.
예. 깔끔하죠?
<laughs> 전 깔끔한 게 뭔지 모르겠네.
아, 아니, 딱 봐도 깔끔하잖아요.
어.
<laughs> 예? 얘처럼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하거나,
<laughs>
오래됐어요, 저것도.